당신도 언젠가 나락을 간다. 나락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전두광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전두광입니다. 오늘 또 특별히 노태건님 나와주셨습니다. 전두광씨, 대머리입니까?
사실 대머리가
나락퀴즈쇼 시작합니다!
에이.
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. 전두광 씨는 공휴일에 세우신 계획이 있으십니까?
그놈의 계획 아직 못 세웠습니다.
그렇다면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다음 중 공휴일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!
삼 번 하겠습니다.
전두광 씨께서 말씀하신 삼 번 십이월 십이일 정답입니다. 전두광 씨께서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좋아하십니까?
저는 그 회를 참 좋아합니다.
그렇다면 문제 나갑니다. 다음 중 가장 싫어하는 회를 고르시오!
이 문제가 이
오 초 드리겠습니다.
와.
대답을 하지 못하셨습니다. 전두광 씨께서 회를 좋아한다는 것은 거짓말로 밝혀졌습니다. 전두광 씨께서는 어떤 대학교를 나오셨죠?
육군사관학교 나왔습니다.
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. 다음 중 가장 훌륭한 대학교를 고르시오!
예, 군대 하겠습니다.
삼 번 군대를 고르셨습니다. 자, 지금까지는 조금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바로 이어서 보너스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진작에 이렇게 했어야지.
평소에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나요?
예, 좋아합니다.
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. 다음 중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고르시오!
그, 씨, 땡, 땡크, 그, 씨. 그 이왕이면 전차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
정답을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
일 번, 일 번 하겠습니다.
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. 다음 중 가장 싫어하는 사람을 고르시오!
삼 번, 삼 번, 임중령 하겠습니다.
삼 번 임학주 중령을 고르셨습니다. 그렇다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을 고르시오!
그 진행자님, 이러지 마시고 서로 같은 편 하면
골라주시기 바랍니다. 와, 아쉽게도 대답을 하지 못하셨습니다. 이제 마지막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헤어스타일을 고르시오!
와,
오 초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와, 아쉽게도 대답을 하지 못하셨습니다. 최종적으로 이번 나락퀴즈쇼 실패하셨습니다. 오늘 나락퀴즈쇼 어떠셨나요?
뭐 괜찮습니다. 실패하면 반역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 이씨.